안녕하세요, 폴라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이거 올리브영 배송이 일찍 왔더라고요. 그 버디, 버디즈 포토카드 그거 세트 와서 지금 너무 빨리 열어보고 싶어가지고 찍으려고 지금 켰고요. 일단 이거랑 이거는 부비님 슬로건이에요. 승관이랑 버논이 구팔즈 슬로건이고, 이거는 제가 그 전에 Dream 앨범 아마 디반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거 민규랑 제가 민규 뽑고 슈아랑 교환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교환한 것도 찍고, 오랜만에 다이소에 갔더니 좀 새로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한번 찍어보려고 켰어요. 일단 교환한 포카부터 뜯어볼게요. 사실 앞으로 올 게 좀 더 남았는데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진짜 이쁘죠? 오, 너무 이뻐. 슈아. 민규 너무 이뻤는데 제가 꼭 이거를, 오, 슬리브가 없네. 제가 꼭 이거를 A반 슈아랑 같이 모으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잘 됐어. 제가 갔더니 이렇게 슬리브 이게 있더라고요. 옛날에 나왔던 건가? 아무튼 사봤는데 알고 보니까 이 패턴이 있는 슬리브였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껴볼게요. 더 필요했어가지고. 아, 네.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원래 기존에 그게 있잖아요, 다이소에 포카 슬리브. 근데 그게 좀 옆에가 커가지고 잘 안 썼거든요. 근데 이게 새로 나온 것 같아서 폴라로이드 사이즈라는데 그냥 사봤거든요. 이건 딱 맞을 것 같아서. 오! 좋다. 오, 요래요. 예쁘지 않아요, 나름? 되게 반짝반짝. 반짝반짝합니다. 마음에 드는데? 음, 좋아. 이렇게 버논이와 함께. 앞으로 다이소에서 슬리브 사시고 싶으시면 이 미니 폴라로이드 사이즈용으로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안에 홀로그램도 되게 진하지 않고 해서 괜찮네요. 다른 다이소 용품. 그래서 방금 뜯은 포카 슬리브랑 이런 걸 사봤는데, 탑로더는 제가 부족해가지고 막 뭐 교환하거나 양도 보내거나 할 때 부족해서 사봤고요. 아트박스 갈 필요가 없겠어. 다이소에서 너무 잘 나와가지고. 와, 대박스. 이거 보호필름 있어요. 이거 봐요. 고급이었어. 색깔도 파랗지도 않고.
와, 퀄리티 괜찮다 이거. 오, 괜찮네요. 앞뒤로, 음, 앞뒤로 이렇게 보호 필름이 있어요. 괜찮은데? 열 개에서 천 원. 와, 진짜 괜찮다. 탑로드, 다이소 탑로드. 그리고 이거는 있길래 유브이 실이래요. 이렇게 올록볼록 살짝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탑거나 해볼까 해서 샀습니다. 제가 산 거는 요 정도. 승관이, 버논이 이렇게 하려고 샀고요. 이거는 처음 봐서 그냥 사봤어요. 귀여워서. 이게 증명사진 제가 갈 때마다 그 새로 나온 거를 좀 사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이미 있는 게 전에 보셨, 많이 보셨던 이거 이거 있고 이것도 사나, 샀었어요 한번. 근데 한 번도 쓰진 않았고 약간 이거 그 일본 오마모리 같이 럭키참 해서 이렇게 귀여워가지고 한번 써볼까 해서 샀거든요. 사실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도쿄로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거긴 이제 다른 나라니까 아 한번 이거 매달고 다녀보고 싶다 해서 산 것도 있어요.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 어, 이게 되게 옆에가 널널해서 좀 큰 증명사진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건 조금 작은 느낌? 미친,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어떡해? 여기에 그거 넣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 작년 시즌 그리팅 증명사진. 아직도 안 잘랐거든요? <laughs> 어떡해! 진짜 예쁘다. 이렇게 달고 다녀야겠다. 그죠? 진짜 예쁘죠? 어떡하면 좋아? 아, 근데 이거는 이 본드 자국 있다. 마음이 아파, 여기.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선물해줘야겠어. 두 개에 천 원. 너무 괜찮죠? 어떡해, 진짜 예쁘다. 이거 가방에 달고 다닐 거예요. 여행하면서. 다이소 용품은 얘 끝이고 이제 슬슬 까볼게요. 짠! 올리브영 상품부터. 저번에 처음 이제 올리브영 세일 때 버논이랑 디노가 모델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번 사봤거든요. 바이오더마 제품은 그 클렌징 워터 그것만 한번 써봤어가지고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샀던 아토덤 크림, 아토덤 크림을 또 샀고요, 이번에. 네, 아토덤 크림을 샀고 제가 제 피부 타입에는 분홍색 클렌징 워터가 잘 안 맞아서 이거를 사봤어요. 립앤아이 리무버. 이렇게 종류를 다르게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샀고요. 이거는 여행하려고 산 거 하나 있고, 여기 있다. 어떡해. 여기 있습니다. 폼큰 컬렉션. 아, 정말 우리 더마 오래오래 광고하면 좋겠습니다. 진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뺨. 최고의 모델. 이거를 주대요? 이거는 코팩. 코팩 중학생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일단 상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괜찮다. 이거는 되게 여행 갈 때 들고 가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여행 갈 때는 기분 전환으로 색조 화장 하고 싶을 때 있으니까. 이렇게 있고, 이것도 들어있네요. 순면 화장솜 삼십 개. 음, 여행 갈 때 한번 들고 가보려고요. 있고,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까요? 이 증, 이때도 이게 증정품이었거든요. 이거부터 쓰고 있는데 아껴 쓰느라 이렇게 됐어요. 일단 향이 무향이라 너무 좋고 양이 많아서 팍팍 쓰기도 괜찮고 몸에도 바를 수 있고 얼굴에도 바를 수 있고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이거 모델 안 해도 저는 이거 사서 쓰려고요. 너무 좋아서. 어, 똑같은 구성인 것 같아요, 전에랑. 아직 전에 이거, 이것도 안 깠거든요, 샀던 거. 이거는 제가, 이 증정품은 제가 쓰고 이건 엄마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까부터 계속 뭐 샀냐고 뭐 샀냐고 막 물어보셔가지고 좀 이따가 영상으로 확인해봐 이렇게 했는데 이건 드려야겠어요. 아무튼 용품 드리고 포토카드는 내가 쇽. 아, 어떡해. 진짜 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이오더마. 이렇게 주실 줄 알았어. A타입과 B타입 있고요. 어떻게 이렇게 봉투도 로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게 A타입. 셋. 어. 어떡하면 좋아. 심장 두근거려. 어, 어떡해. 어떡해. 제가 그 트위터로서, 트위터에서만 보던 그 찌부된 버디. 미쳤다. 어떡해. 너무 이쁜데? 이거 들고 갈래. 어. 기절.
대박 이뻐요. 이거 실물 대박이야. 진짜로. 이렇게 무광이고요. 유광인 것도 너무 좋아. 아, 어떡해. 진짜 잘생겼다. 대박인데? 너무 이쁜데? 나 진짜 심장 아파요 지금. A타입 깎고 B타입도 같이 까볼게요. 어, 이건 똑같은 건가? 이건 B타입이거든요? 이거는 일단 똑같고 이건 다르겠지? B타입! 어떡해! 귀여워! 어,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와, 가, 가디오더마. 진짜 너무 가신데? 어떡해, 너무 이쁘다. 너무너무 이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포카를 사면 화장품을 드립니다. 아, 진짜. 와, 개인도 너무 이쁘고. 한번 자세히 볼까요? 이게 두 개나 이렇게 있다니 행복해. 최고의 모델. 바이오더마 최고의 모델. 아, 버디즈 two shot이 너무 좋아요, 저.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 딱 색깔도 버논이는 핑크색이고 찬이는 파란색이어서 둘이 이미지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어떡해, 행복해. 보기만 해도 행복해. 아. 기절. 미쳤는데? 찬이는 볼살이 없어. 너무 귀여워. 버논이 애기 때 같아. 콩순이야, 콩순. 음. 행복하다. 행복합니다, 저. 바이오더마 사랑해요. 또 해주시면 좋겠다, 이벤트. 하하하. 사실 월요일인가 왔는데 아, 나중에 한꺼번에 촬영하면서 뜯어야지 하고 버티다가 버티다가 에이, oh my god. 구팔즈. 어, 행복해. 슬로건. 어떻게 사이즈도 딱 되게 좋다. 이게 바로 행복인가? 짱이다 진짜. 이거 집에다 걸어놓을까? 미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박인데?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안 보인다. 짝 뒤를 딱 돌면? 아, 귀여워. 돔투어를 위해서 부. 최, 부. 순간. 아, 추네, 추. 최가 아니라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최라고 읽었네. 어떡해. 이거 들고 싶다. 나도 돔투어에서. 너무 예쁘다. 짱인데? 제가 이때 부비님 전시회도 가고 싶었는데 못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이거를 어, 보기, 볼 수 있게 된 게 너무 좋아. 저 이날 사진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행복하다. 어떡해. 이렇게 있고, 이거 특전인가 보다. 많이 많이 사랑해. 승관이 이씨. <gasps> 만세. 저 지금 박수 치는 중. 아, 콘서트. 콘서트 너무. 아, 행복해. 행복하네요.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한국에서 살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이거 들고 꼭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콘서트를 가길 원합니다. Yes. 버디즈 구팔즈. 히히. 이 뒤에는 제가 탑로더에 이걸로 꾸며보려고 해요. 그거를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